칠칠, 제가 칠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칠칠칠칠을 맞출게요. 잠깐만. 어떻게, 내가 주, 내가 주라는 대로만 주면 돼. 어, 음, 일단, 일단 삼십만 원 줘. <laughs> 계산이 안 된다. 일단 조금씩 줄여나가자. 계산이 안 돼. 자, 이제, 이제, 어, 이제 이만 사천, 아, 이만 삼천 구백오십이 원, 이만 구천, 얼마였죠? 얼마라고 했지? <laughs> 잠깐, 얼마라고 했어, 내가? 이만 구천, 아, 이만 구천이 아니잖아, 그러면. 만 구천이지. 만 구천? 어, 아, 이렇게 주면 돼, 일단. 아, 근데 이거 수수료 들어가는데? 오바마님 어서오세요. 오케이, 만, 이제 만천, 만천, 아, 씨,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, 나 근데? 나 머리가 바보 된 것 같아. 잠깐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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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지 마봐. 만천백구십 원인데 수수료가 원래 만 원당 오백이십 원이에요. 근데 오, 오십이 원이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오십이 원 없으니까 오십 원 정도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은 <laughs> 맞아. 만천칠백십 원에다가 오십 원을 더하면 만천칠백육십 원인데 만천칠백칠십 원 줘. 아, 아니, 아니, 이만, 이만 천칠백칠십 원. 아, 이렇게 주면 안 돼. 이거 만 원 올려가지고. 아, 머리를 안 썼더니 진짜 뇌가 굳어버렸네. 얼마 전에 이거 포스 받고 이거 맞출 때는 진짜 잘 맞췄는데. 과연. 이상하다, 돈이. 천, 천칠십 원. 천칠십 원이니까, 일공칠공이니까, 어, 만 원에, 만 원에 오백 원, 오십 원, 오백이십 원, 오십 원, 오, 이십 원, 칠십 원. 잠깐만. <laughs> 아, 말하지 마. 아무도 말하지 마. 만 천육백사십 원 줘. 어, 맞아. 만 천육백사십 원 줘봐. 짠! 아, 십 원! 아, 이거 십 원! 십 원, 만, 만 십 원. 아니지. 만 오백삼십, 만 오, 만 오백삼십 원. 어, 만 오백삼십 원. 이거 아, 십 원만 더 쓸걸. 너무 짰다. 짠! 됐네요. 깔끔한 숫자. 고마워. 행운에, 내가 행운의 부적 줄게. 만 오백이십 원 올려줘. 부적 준다 그러고 부적 찾는 중이야.
어, 소품이 비어있네. 그럼 소품을 한번 찾아볼까요? 어, 뾰로롱 하트. 귀여운 거. 어, 잠깐, 만 오백이십 원이지. <laughs> 어, 넌, 어, 넌 안 줘. 고마워. 넌 안 주지, 꼬무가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저거 근데 저거 진짜 이쁜 거야. 뾰로롱 하트. 아무튼 여러분 녹화 종료할게요.